지금 보면은 이제 매, 저 수급이 매도죠. 매도, 매도. 자, 고점을 기다리면 좋은데 일단 요거 한번 먼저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물은 수급이 지금 매도예요. 어, 자, 여기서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요걸 갖다 이제 두 개로 바꾸고 원, 투로 자, 원, 투로, 원, 투로 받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원, 투. 자, 아, 고점 기다렸으면 좋았는데 역시 야, 고점 올라오네요. 아, 자, 올라오면 자, 투를, 자, 투를 받겠습니다. 자, 원, 투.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자, 투. 자, 투. 예, 그래, 그렇게 해서, 자, 투를, 자, 진입시켰습니다. 수급은 지금 매도로 지금 강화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자, 쓰리를, 자, 체결시킵니다. 원, 투, 쓰리. 자, 쓰리를, 자, 체결, 자, 체결시킵니다. 자, 원, 투, 쓰리. 자, 쓰리를, 자, 원, 투, 쓰리. 예, 아, 하나만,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도, 자, 체결시켰습니다. 지금 매도가 이상이 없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그럼 요 사도, 자, 체결시킵니다. 사, 원, 투, 쓰리, 포. 예, 원, 투, 쓰리, 포. 지금 이제 코스피 수급이 지금 매수로 강하죠. 예, 일단은 자, 사도, 자, 사도, 자, 체결시켰습니다. 사를 자, 체결시켜 놓고 있는데요. 지금 문제는 어, 코스피 수급이 지금 매수로 지금, 어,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아, 주는 대로 일단 들, 좀 아까울 수는 있어요. 일단 그냥 폰청하는 쪽으로 일단 하여튼, 하여튼 사, 예, 일단, 일단 사는 자, 일단은, 일단은 익청이 됐고요. 익청이 됐으니까 한번 좀, 좀 봅시다. 지금 제가 염려하는 거는 코스피 수급이 지금 조금 매수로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수급을 보여, 보여드렸는 대로 어, 조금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우리 선물은 지금 어, 수급이 매도입니다. 근데 코스피가 지금 수급이 매수로 좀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들죠. 요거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요 코스피 수급 이가 아, 요렇게 지금, 지금 조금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들어서, 어, 조금 들고 있습니다. 예. 자, 조금, 어, 좀 요것이 조금 지금 우리가 매도를, 어, 지고 있는 입장에서, 어, 조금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 되고 있죠. 어, 마이너스 요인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빠져주면은 일단은 좀, 어, 풀도록 하겠습니다. 좀 푸는 것도 좀 아까울 수는 있어요. 지금 매도존 속이잖아요. 어, 좀 풀기는 또 아까울 수도 있는데 풀어놓고 고점을 갖다가, 어, 다시 한번, 예, 조금, 조금 내려봤으면 싶어요. 조금, 어, 예. 자, 코스피 수급을 보면 풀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일단은 뭐 풀었어요. 자, 하나만, 자, 하나 더. 자, 올청. 예, 일단은, 자, 일단은, 예, 일단은, 자, 올청을 했습니다. 자, 이십이만 오천 원에 일단 매도를 갖다 풀었습니다. 예, 예, 일단 풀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매도존이 되고는 있어요. 좀, 여기가 지금 매도존이 되고는 있는데, 그럴 때 선물 수급도 현재는 매도예요. 현재는 매도. 어, 빠지나요? 자, 그런데 왜 풀었느냐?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 코스피 수급에 일 번, 이 번에 있는 것이 강하게 매수로 올라오죠. 강하게 매수로 올라오기 때문에, 아, 얘 때문에 풀었어요. 겁이 나가지고. 예, 그래서 일단 짧게나마 그래도 매도존에서 이십이만 오천 원 일단 건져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빠져주면은, 자, 매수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어, 아까 그 매도가 그 괜히 겁을 먹었네요. 어, <laughs> 많이 빠져 내려오죠. 아, 일단은 자기 값까지 다 내려오네요. 자, 요거는 일단, 일단 매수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코스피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요거는 자, 빠져주면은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추가를. 자, 그래서 이 코스피 수급하고 선물 수급을, 어, 상호 이렇게, 어, 적용을 시키면서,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 일, 이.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 층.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를 갖다가 자, 이 층을 했습니다. 예, 이를, 이를 이 층을 했고요. 또 빠져주면은 또, 어, 추가할 준비를, 자, 여기서 바로 직전 저점에서 자, 하고요. 아, 지금 보면은, 어, 자, 코스피 수급은 매수인데 선물 수급은 또 매도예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많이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오면 그냥, 그냥 이 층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더니, 어, 또, 또 빠지고 있는데 그냥 요거 이 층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 수급은 또 매도로 강하죠. 아, 오늘, 자, 오늘 코스피 수급과 선물 수급이 서로 지금 상반되게 아, 일단은, 일단은 그냥, 자, 예, 일단은 자, 익청을 하고요. 야, 이거 좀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십삼만 칠천 원. 참 어렵게 어렵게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피가 지금 여기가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코스피가. 코스피가 여기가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에요. 아, 수급 매수의 어, 매수존. 음. 그래서 이걸 보고 어, 매수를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어, 사십삼만 칠천 원, 자, 수익을 내놓고 있는데요. 참 아까워요. 근데 이제 지금 문제는 선물 수급이 지금 안 받쳐주고 있죠. 네, 이럴 때는 그냥 수익 주면, 그냥 수익 주는 대로, 어, 챙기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아, 내가 시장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일단은 사십삼만 칠천 원, 자, 수익은 확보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오십오만 원으로, 자, 국, 어, 국내장을 마감합니다. 아, 뭐 수수료 빼면은 뭐 한 사십칠만 원밖에 안 되나요? 어, 한 사십칠만 원 정도 되네. 수수료 빼면은. 오늘 우리가, 우리가 매매한 거는 여기에서 요걸 매매를 하고 또 여기에서 또 요걸 매매를 하고 그렇게 해서 여기, 여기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일 때 우리가 이 공략을 했습니다. 어, 요것이 조금 수익을 적게 낸 것이 조금 아쉽죠. 요것이 조금 아쉽, 아쉽지만서도 오늘도 철저히 수급을 보면서, 어, 매매를 했고요. 오늘 장이 이렇게 찌그러지는 거는 여기 지금 매도존을 딱 지금 잡고 있죠. 이렇게. 아, 이렇게 지금 매, 매도존을 딱 잡고 있으니까 지금 장이 찌글거리는데 이제 막판에는 수급도 매도가 되고 아주, 어, 그렇게 변하네요. 네, 즐거운 주말 휴일 되시고요. 또 월요일 장에서, 어, 어, 오늘 해선하시는 분들은 오늘 미국 고용지표, 제조업 지표가 있다. 변동성에 유의해달라. 우리 딸바보님께서 글을 올려주시네요. 네, 그렇게 하고 국선장은 자, 여기서 마감합니다. 예.